가압류 결정에 대해 집행정지를 신청하려면 어떤 절차를 따라야 하나요? 가압류 결정이 내려진 후 채무자는 해당 결정에 따라 재산이 압류되기 전 집행정지를 신청할 수 있으며, 이를 위해선 법원에 이의 신청과 함께 집행정지 신청서를 제출해야 하고, 이때 집행정지의 필요성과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 발생 우려가 있다는 점을 소명하는 자료를 첨부해야 합니다. 법원은 이를 검토하여 집행정지를 인용할지 여부를 판단하게 되며, 보통 담보 제공을 조건으로 집행정지를 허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신속하게 관련 서류를 준비하고 적정한 담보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며, 집행정지 결정이 나올 때까지는 원칙적으로 압류나 집행이 가능하므로 시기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절차는 채무자의 재산권 보호와 불복 절차의 실효성을 위해 중요한 대응 방식으로 작용합니다.